하늘 어딘데 근데?
나 니한테 왔는데.
아, 저 있네?
어.
내가 핑 찍을게.
펌킨 출동하자.
가자. 야, 경적 올려. 긴급 출동이다.
긴급 출동이다.
긴급 출동, 긴급 출동.
긴급 출동. 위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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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영. 이 차 뭐야? 서일씨요. 야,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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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야, 참교육 시간이다.
뭐야, 저, 저거, 저거 너희야? 야, 뭐야?
<laughs> 참교육
야,
야, 참교육
시간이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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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내 경찰 옷 입고 있어?
들어가.
참교육 시간이다.
야, 나도, <laughs> 야, 경찰, 뭔데 너희들?
<laughs>
야, 참교육 조져.
뭔데, 뭔데?
참교육이다. 아!
아!
참교육이다.
<laughs>
참교육.
아!
참교육.
좋았어. 야,
<laughs>
좋은 교육이었다.
뭔데 왜 너희 경?
개승경 타. 아, 야, 펌승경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개순경, 개미라서 개순경인 거가.
어.
존나 개 같네, 이름.
<laughs>
야, 참교육 들어가자.
참교육 시간.
어, 참았다. 참교육했어.
어, <laughs> 나이스.
인정.
역시 내려 이씨. 잡으러 가, 잡아라. 참교육 시간이다.
<laughs> 죄목은 천원 절도와 아청아청.
<laughs>
<laughs> 야, 조져.
어, 안 돼!
야, 참교육 시간.
야, 야, 네가 쓰러뜨려.
어, 어, 어.
네가 쓰러뜨려.
어.
아! 뱀, 뱀, 뱀 같은 여자. 요,
참교육 시간이다.
내 아,
참교육.
잘했어.
<laughs> 참교육.
잘했어. 어, 어, 어.
어, 어,
정의 구현. 야, 내려, 내려, 내려.
태어났잖아.
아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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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어.
아, 방금 태어났다고.
됐어.
정의구현!
<laughs> 야, 좋았어.
정의구현!
야, 야, 됐어. 타. 야, 다듬질, 다듬질 그만해.
정의구현!
<laughs> 어, 야, 니 뒤에, 니, 니 뒤에, 니 뒤에.
내 뒤에? 아, 내 뒤에야?
어, 니 뒤에. 야, 야, 넌, 넌 피스톨밖에 없냐?
어, 이거밖에 지금 못 빨았어!
좀 받아와, 위에서.
야, 경, 야, 경찰이 나름 어 바람직하네. 피스톨 쓰고 <laughs> 날아가는 거 봐.
아! 허!
아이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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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의구현.
어, 정의구현.
어. 야, 너도. 야, 너 죽은 김에 총 좀 바꿔, 씨. 뭐. 피스톨로 저 사이코 못 잡아.
야, 지옥 빨았어!
오, 뭔데?
야경봉! <laughs>
<laughs>
야, 근데 내가 왜 갑자기 들어오자마자 범죄자 되는데 일단 받아는 줬는데 범죄자로 범죄자 노래하고 있는 건데 지금.
어.
어, 우리가 경찰이라서.
<laughs>
<laughs> 범죄자 한 명이 필요했어. 하, 힘들다.
허후진. 아, 나와, 이 쌍년아, 이씨. 앙큼한 년아, 이씨. 그냥 뒤져, 이씨.
하기스.
아, 돌았나!
하기스.
아,
레전디.
돌았냐고!
여 히사시부리.
나는 가만히 있었잖아. 돌았나?
<laughs> 여 히사시부리.
희민아, 니가 글로 오면은 카메라 구도가 안 나오겠지?
왜? 아, 네가 중앙에 해야 돼?
어.
어씨 위험했다. 내 펑간지 오른쪽 나갈 뻔했다. 와씨.
근데 저거, 저거까지 안 나올 것 같다. 화면이 다 안 잡힌다. <laughs>
<laughs> 웰컴.
<laughs> 모자 쓴 호박.
뭔데?
<laughs> 난 땅에 사는 개미다.
뭔데 너 이게? 뭐, 뭐 하는 건데?
아, 누가 여기 호박 심어놨네. 아.
<laughs> 달려라 펌펌.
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
가라.
그래.
그래.
이염.
간다.
기기기기기기 기기기. 아웃!
스페이스 한번.
<laughs>
스페이스바. 핸드브레이크 핸드브레이크.
스페이스 한번 딱 눌러.
오!
야!
오, 간지, 간지.
우와.
고스 고스트 라이더.
어,
<laughs>
오, 간지.
불방구.
불방구.
오.
불방구. <laughs>
야, 하늘이 이번에 헬기버그 알려줄게.
어?
헬기버그 알려줄게.
오, 기대되는구만.
하늘이 일 인칭 해봐.
됐다.
그 다음 뒤 봐봐.
뒤?
어, 뒤 봐봐, 뒤.
뒤엔 그냥 좌석인데.
어, 뒤 봐봐. 계속 봐봐.
어?
내가 앞을 돌아보라면 돌아봐봐. 앞에 돌아봐봐.
오, 오, 네, 네, 네. 야, 공포, 공포머리가 뭔데? 야, 야!
<laughs>
<coughs>
버그는 개뿔 거의 내린 거지 그냥.
에, 꿀잼.
얘 슬슬 수상했다 왠지.
어, 신기한 버그였다.
<laughs> 저는 버그.
와, 소름 돋았다.
우리 우리들이 사라지는 버그. <laughs>
<laughs> 운전자가 사라지는 버그. <laughs> 됐다. 진짜 듬뿍 발랐다.
간다.
가자.
간다.
안 나요, 안 나요. 조용히 해요. 오, 오,
어, 나다 나다.
오,
불탄다.
고스트라이더.
고스라이더!
오, 불탄다.
고스라이더!
고스트라이더.
아!
야! 야!
<laughs>
아!
스트랩실.
미친놈.
거기 누구? <laughs> 스트랩실. 벌꿀향과 민트 맛이 목을 감싸안으며 부드럽게. 그 누구 없어요. <laughs> 광고 찍고 싶다.
미친놈.
왜 짐승 보듯 쳐다봐. 마음 아파.